안녕하세요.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. 오늘은 하품입니다. 피곤하거나 무슨 일을 함에 있어 권태로움을 느낄 때 나오는 하품은 왜 하는 걸까요? 모든 사람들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품을 한다고 생각하는데, 하품을 하게 되면 숨을 깊이 들이마시기 때문에 그럴듯해 보이지만 꼭 그렇지만도 아니라네요. 이산화탄소가 정상보다 높은 공기 속이나 산소만 있는 공기로 숨을 쉬게 했을 때 하품의 횟수는 변함이 없고 호흡수를 변화하여 산소 호흡을 조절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. 그러면 과연 하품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? 먼저 우리가 깨어있도록 하기 위해 하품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는 사람이 잠자리에 가기 전에는 하품을 자주 하지만 막상 잠을 청할 때는 거의 하품을 하지 않는다는 관측의 결과로 내린 결론이죠. 운전할 때 자주 하품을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며, 동물원의 동물들도 먹이를 먹는 시간이 되기 전에 하품을 하죠. 즉 깨어 있어야 하는 상황에서 하품이 나오는 거죠. 하품을 일으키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, 뇌의 산소량에 따른 반응으로 하품을 한다는 학자들의 주장도 있고요. 또 혈액이 산소를 운반하기 때문에 하품이 뇌의 혈류량을 증가시킨다는 연구와도 일치하지만, 공기에 산소가 적을 때 하품을 유발하지 않는 이유는 설명을 못한다는 거죠. 또 하품이 전염되는 것처럼 보이는 특징도 역시 수수께끼라네요. 다만 학자들은 집단의 사회적 활동을 동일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 진화했다고 추론만 할 뿐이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아시죠?